안녕하십니까, 골치박의 박간지입니다. 오늘은 무슨, 무슨 일이냐면 저의 티비가 개설된 그 최고의 그 컨텐츠를 위해서 저희가 모였습니다. 바로 닥터킴의 치유하는 좌충우돌 골프 성장 스토리가 되겠습니다. 네. 아, 골치박의 박간지입니다. 네. 아, 조명, 네, 조명을 좀 받기 위해서. 네. 아, 이제 잘 봤네요. 네. 아, 퇴근하고 바로 오는 길이라서 지금 와, 얼굴이 아주 반질반질해요 지금. 메이크업이라도 해야 되나? 아, 조금 떨리기도 하고요. 네. 지금 우리 김동혁 프로님께서 지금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한 분 또 우리 저희 또 베스트 프렌드인 버바킴이 지금 또 멀리서 지금 달려오고 있습니다. 네. 어떻게 인터뷰 한번 해볼래? <laughs> 어떻게?
음, 어색해 아직은.
어, 지금?
유준이가 빨리 와서 뭔가를 띄우라고 해.
아, 아유, 뭘 그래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.